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 권사님께서 들려주신 말씀 귀 쫑긋하고 모두 다 잘 들었나요? 오늘 말씀 속 친구들처럼 나도 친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. 오늘은 사랑하는 나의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친구 손가락 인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사십삼 과 활동지, 끈적끈적 풀 준비해 주세요. 준비하는 동안 활동지를 살금살금 뜯어보겠습니다. 시작! 짜잔! 다 뜯었습니다. 남자친구도 있고 여자친구도 있어요. 우리 오늘 두 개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먼저 남자친구 먼저 풀칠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우리 풀칠에서요, 동그랗게 동그랗게 김밥처럼 말아볼 거예요. 그리고 꾹 붙여주세요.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! 이렇게 선생님은 다 만들었습니다. 혹시 어, 나 풀이 떨어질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은 테이프를 한 번씩 더 붙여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그러면 우리 한번 손등에 끼워볼까요? 선생님은 손이 이렇게 크니까 요렇게 요렇게 짜잔! 모두 다 끼웠나요? 소중한 나의 친구를 한 명 한 명 기억하면서 우리도 어려움을 겪는 친구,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이 세상에서 꼭 필요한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갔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는 다음 주일날 또 만나요. 안녕.